똥공격! 똥이나 먹어라! 레이저빔. 어, 미스. 팔문, 팔문 좀 쓰레기. 어, 독댐이네요.
ボックスファイヤ
잡았다. 끝.
ー。え、どうだ。
빅토리. <laughs> 서브로 팔문, 아니, 저거 데리고 되는구나, 지금. 이름 뭐죠? 파닥몬, 워메몬. 꺼지고요. 꺼지고요. 어? 찾았대! 아이오!
お化け電池とモーターだ。
어?
こんなので工場を動かしてるなんて。
모터 공장을 여기서 움직이고 있었나?
驚きましたな。
놀랐대요. 어? 다 모였다. 어? 밑에 끌리니까 밑에 해볼게요. 아, 싫어하는데? 좋댔다. 느낌표가 긍정이겠죠? 좋아하죠. 나이스. 하나 맞췄다. 어? 뭐야? 건전지인데 저거?
あれ、こんなところにドアだ。
그러네.
きっとお化け電池の中に通じてますのや。
入ってみましょう。
こうしろ。
들어가재.
俺たちも行くよ。
大丈夫です。ここはひとまず、僕とテントモンだけで調べてみます。
들어간다니까 지들끼리 들어간대.
そうか。じゃあ、ここで待ってるよ。何か見つけたら教えてくれ。
はい。
기다린대. 기다릴 테니까 들어가래. 어?
コウシロたち行っちゃったね。
아구몬.
ああ、俺たちも先に進もうぜ。
지들도 가재. 아, 이 새끼들 안 가고 쳐 놀고 있었어? 맞아. 따로 갔다가 모이는 건가 봄? 안돼! 박영선! 똥 던지기! 아! 피오몬 진화하고요. 바드라몬! 어, 버팔로윙. 버팔로윙 먹고 싶다.
죠.
行くぞ。お願い。
어? 합체 공격!
マーチングフィッシーズ。
물고기 대행진! 한 번 더 물고기 대행진!
マーチングフィッシーズ。
오케이. 변신하고요. 메가 플레임 천사십! 빵!
食らいなさい。
뒤지세요. 육백삼십.
空はこの私が守る。
역시, 역시 아구몬이 세계 최강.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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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럽, 럽, 럽. 응. 일로 가보자. 길은 이어져 있는 것 같은데? 어? 그쵸? 띠용. 그쵸. 그쵸. 문 열려있죠? 이거, 이거, 이거 때문에 양갈래 길이었나봐요. 근데 뭐 에스피 회복하는 템인가? 이거 먹으려고 했지. 저걸, 아냥. 오케이. 아구몬 새끼 뛰는 거 봐. 재수없어. 무시. 꺼져. 우측으로. 어? 안드로몬이다!
人の声か？
사람의 목소리인가?
この部屋から聞こえてくる。
入ってみよ
大丈夫かな。
괜찮을까나. 안드로몬이다. 얘 완전체 아닙니까?
あれ、
어레?
う。ロ、ロボット？
로봇도?
ロボットじゃない、アンドロモンだ。
안드로몬. 얘 착한 얘죠.
これもデジモンなのか？
そう、しかもいいデジモン。今は動いてないみたいだけど。
이 digimon. 좋은 digimon. 근데 움직일 수 없대요.
そっか。じゃあ。
자, 아! 슈밤. 죽이자! 살리자! 보, 개, 납둬보자! 느낌표가 긍정이겠죠? 뭐죠? 지랄하는데요?
太一、アンドロモンが動き出した。
움직인다!
発見。
발견.
おお、喋った。発見って言ったのか？
侵入者発見。
진입자 발견.
うわアグモン、あいつはいい digimon って言ったじゃないか。
좋은 digimon이라 했잖아.
そのはずなんだけど。
그렇지만 모두 도망쳐.
みんな逃げろ。
あ、これは、
어? 건전지 아니죠?
この壁一面に描かれた模様みたいなものは何でっか？
난데까? 뭘까요, 문양? 그거 같다. 불교.
これはコンピューターのプログラムだ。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래.
小四郎はん、何しはるんです？
한솔이 되게 어린데 프로그래밍 할 줄 아나 보네. C 언어?
このプログラムを分析してみるのさ。
씨플?
やっと僕のパソコンの出番ってわけさ。
어.
小四郎はんの顔、今までになく生き生きしてますな。
이끼 이끼 하게 돼.
謎が解けるかもしれないからね。ここがどこで君たちが何者かとかね。
아, 수수께끼가 풀릴지도 모른대. 너희가 뭔지, 여기 어딘지.
なるほど。わてはどっちも興味おまへんな。
そう？
小四郎はんは自分が何者かなんて興味ありますか？
고시, 산소리는 너가 뭔지 흥미 있냐?
僕は。
내가
ねえあなた、いつになったらあの子に本当のことを。
그 아이에게 사실을, 엄마인가 봐요.
もう少し、もう少し待とう。今話せば幸四郎はショックを受ける。
조금은. 지금 얘기하면 한소리는 쇼크 먹는데.
なあ、小四郎はん。小四郎はんってば。
코시로항!
な、何？
パソコンのモニターがおかしいで。
모니터가 이상하대.
モニタの文字が勝手に動いてる。
모니터에 문자가 막 움직이고 있대.
小四郎はん、デジバイスが。
코지로의 디지바이스.
こっちも光り出した。
이쪽도 빛나고 있대요.
あち、あちちちちち。なんや、体が急に熱なって。
갑자기 뜨겁대.
テントモン、大丈夫ですか？まさか、このプログラムのせい。
이 프로그램 때문에 텐타몬이 아픈가 봐. 아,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なかなか出てこないから心配したぞ。それで何かつかめたか？
안 나와서 걱정했대.
ええ、詳しくは後で話します。ひとまず、太一さんと合流しましょう。
일단 타이치랑 합류하재. 뭐죠? 소득이 없는데요?
おい、小四郎、みんな
민나, 타이치상, 타이, 테이라!
太一さん。
테이라!
みんな無事だったみたいだな。
모두 무시해, 무시했어?
それよりすごい発見です。
대단한 발견했어.
小四郎、何を見つけたんだ？
뭘 봤니?
この工場ではプログラムそのものがエネルギーを作っているんです。
한솔아? 프로그램이 에너지를 갖고 있었대. 뭔 소리야, 이 쌍놈 새끼.
つまりどういうこと？
그니까 뭔 소리야?
この世界ではデータとかプログラム、本来は情報でしかないものがデジタルデータが実体化しているんです。
디지털 데이터가 실체화한대. 그러니까 약간 가상, 가상세계 같은데 들어온 거겠죠? 한마디로. 네, 네 미안해. 석이, 석이 얼굴 가리고 있으면. 여기 있자, 그냥. 여기 있으면 또 애들 얼굴 가리지 않나?
ん？それってすごいの？
그거 대단한 거야.
愛人、ゆっくりしてるとアンドロモンに追いつかれちゃうよ。
안드로몬한테 잡힌대요. <laughs> 아구몬 새끼 입 벌리는 거 보소.
そうだ、今はアンドロモンだ。
지금은 안드로몬.
アンドロモン？
工場の奥でアンドロモンって digimon を見つけたんだけど、
急に襲いかかってきたんだ。
갑자기 습격, 습격했다?
みんな早くこっから逃げよう。
도망가자.
そうですね。行きましょう、皆さん。
모두 가자. 도망가자. 저장. 튀어! 안드로몬!
あ、あかん。逃げるつもりが屋上に出てもうた。
없대.
大丈夫です。とりあえず引き返しましょう。
侵入者捕捉。
しまった、追いつかれた。
따라잡혔다.
こうなったら俺たちの出番だ。
우리들의 차례다!
みんな下がって。
모두 도망쳐! 찐따 둘 완전체한테 깝치죠.
スパイラルソード。
스파이럴 소드. 삐리릭 뿅뿅 쫑빵. 아! 아!
パワー、スピード、どれをとっても私たちの digimon よりレベルが上だわ。
족밥들. 우리들의 digimon보다 레벨 위래요.
どうやったら勝てるの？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어?
カルドモン、しっかり頑張れグレイモン。
가루몬 정신 차려! 그레이몬 힘내! 아, 족밥들.
小四郎はん。
호시로항
さっきのプログラム、いいのか？
괜찮을까?
はいな。
괜찮아!
よし、行くぞ。
요시 좋아! 간다!
うおー、なんや力みなぎってくる。
힘이 쏟아!
大丈夫か、テントモン。
괜찮아 텐타몬? 텐타몬! 진화! 이름 뭐였죠? 아프리카테리몬이었나?
캅테리몬. 아, 맞다. 징그러웠었는데 어릴 때 되게. 이게 빠! 뭐 이렇게 동그란 거 쏘는 얘잖아, 그쵸?
やった。
해, 해냈다!
テントモンが進化した。
텐타몬이 진화했다! 안드로몬. 십사. 일 인기. 광역기. 일 인기거든요? 광역기 먼저 써볼게요.
メガブラスター。
메가, 메가 블러스터. 존나 약함. 변신해.
ガルルモン。フォックスファイヤー。
웍스파이어! 존나 약함. 공기팡. 아, 에어 슬래시? 죽여! 와! 약한데요? 광역기 써볼게.
リングスラスト。
약하다.
スパイラルソード。
와!
フォックスファイヤー。
칠백구십오. 너 힐해 임마. 찐따놈아. 바닥문 힐. 이거 써볼게요. 일 인기.
ビートホーン。
오, 오백십. 꽤 센데 그래도? 공기팡! 백사십. 와우.
フォックスファイヤ
그래도 아구몬이 지존 최강 사이코다. 이게 데미지 몇 나왔더라? 어, 이게 약하네. 저 십 피짜리가 센 것 같은데요? 힐해줘. 도움 안 돼. 아! 너한테 힐하지 말고! 아이, 쓰레기 새끼. 물어뜯어!
ー。えい。
이게 센 것 같아, 이게.
ビートホーン。
아니네. 공기팡! 백사십팔.
スパイラルソード。
아! 물어뜯어!
くらえ。
예. 잡았다.
メガブラスター。
빠! 뒤졌죠? 찐따죠?
やりましたね。
야리마시다네? 어우, 징그러워. 어우, 이빠. 으. 레벨업. 어, 천회복. 게이득.
また黒い歯車だ。
크로, 검은 안개다?
消えた。
아, 검은 톱니바퀴. 사라졌다.
邪神が落ちた。
뭐요? 사진을 찍겠다?
どうやら元に戻ったようですね。
돌아왔대요.
黒い歯車が体内に入り込んだと思ったら、あんなことになってしまった。
톱니바퀴가 몸에 들어왔는데 그런 일이 됐다.
気にすんなって、故障みたいなものなんだから。
신경 쓰지 말래요.
助けてもらった礼に、ここから出る方法を教える。 地下水道を行くといい。
어, 고, 고맙대. 여기로 나갈 방법 알려주겠대. 지하수로로 가래.
ありがとう、アンドロモン。
고마워, 안드로몬.
君たちの幸運を祈る。無事、元の世界に帰れるよう。
너희들의 저거에 무운을 빈대요. 원래 세계로 잘 돌아가기를. 뭐죠, 이 찐따 새끼는? 뭐죠, 왜 갑자기 흥분했지, 애들 다? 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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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뭐죠? 뭐라는 거죠, 갑자기? 뭔가 갑자기 또 기분, 어, 뭐야? 뭐죠? 챌린지 모드 같은 건가? 어, 메인 스토리밖에 없네. 아, 이제 팔 분이 지나는 거구나. 오케이, 화장실 갔다 올게요. 팔 분이 지나나봐, 이제. 뭐죠, 방금?
지하수로인 것 같거든요, 이제? 안드로몬 스토리까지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 그 계란 스토리는 언제 나오지? 계란? 계란에 간장 찍어 먹냐, 초콜릿 찍어 먹냐 막 이랬었는데. 갑시다. 팔몬 레벨업 해야 되고, 일단, 일단 가서 바꾸자.
ジメジメして気持ち悪いところだな。
기분이 나쁘대.
あ
어. 깍!
あ。どうしたミミ？
어, 왜 미미? 아, 워메몬.
見てよ、この先ヌメモンでいっぱい。ほんとだ。あの中を進むの？
仕方ない。できるだけ近づかないように急いで通り抜けよう。
가까이 최대한 가지 않고 빠져나가재요. 아이씨, 팔몬. 쓰레기 새끼. 잠깐만요. 일단 아구몬하고 텐타몬 레벨업 시키고요. 워메몬 그래봤자 족밥 아닙니까? 어. 팔몬이라서 뭐 족밥, 졸밥 캐릭터를 줬나봐. 내려가서 사시나무 떨기! 와! 어?
勝ったわよ。
어? 이렇게 보니까 팔몬 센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팔몬 귀엽네 뛰는 거. 가자. 디지피스. 근데 왜 지하수로로 가죠 갑자기? 뜬금없이? 응? 사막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하긴 길을 잃었으니까? 어. 사천왕 언제 나오나? 한참 멀었죠? 이 정도 속도면. 초반 몹들이랑 똑같네 지금. 그쵸? 워메몬이랑 저 전기몬이랑. 쟤네가 레벨업 하면은 그 용의 콧물 쓰는 얘로 변신하는 거잖아. 제가 레벨업 하면. 뭐야? 덱스. 팔몬이 뭐 껴줘야 될 것 같은데? 덱스 올려주는 거. 방어력이죠? 이게 뭐죠? 체력 천 회복인데? 다 가고 있어. 버프용인데 저거? 아, 꺼져.
에이치피 고기. 어? 길 왜 이럽니까? 어? 저장하는 데다. 에스피 회복. 저기는 그럼 뭐야? 왼쪽 길은 뭐야? 여기가 길이고 왼쪽에는 아이템 있는 분이에요. 그죠? 그쵸, 아이템이죠. 어? 왜 울어? 왜 울죠? 무섭다 그런 것 같은데? 못 걷겠어 막 이런 것 같은데? 밑에 거. 어? 아주 좋아해. 뭐죠? 꺼져! 죽입시다. 사시나무 떨기로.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방어를 올리는 스킬이었구나 이게. 사시나무 떨기! 어, 쓰레기.
くるくるくる。
평타! 구루구루구루.
うや。
애들이 전체적으로 레벨이 낮네 여기가. 오케이. 경험치도 많이 안 주고 싸울 필요 없습니다. 졸밥들이라. 먹고 사백 회복. 어, 마마마. 이게 좀 리마스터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거. 딱 캐릭터 좀 선명하게 해주고 좀 팔면 귀여운 거 봐. 뒤에 캐릭터들 눈이 어, 안 보여. 약간 이때 시절의 그래픽으로는 조금 아쉬운 감성 게임이라 할 수 있다. 뭐 반스 뭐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저장. 갑시다. 좌측 좌측으로 먼저 가볼게요. 아! 아, 히카리가! 잠깐만, 우측에는 뭐야 그러면? 워매몬 두, 두 마리 조심. 템 있나? 음. 지나가는 길이 있나? 있네요. 뭐죠? 원래 지하수로에서 팔면 레벨업 할 텐데. 어! 몰라. 에이치피 만땅으로 채워준 템인가요? 좋은 거야 할 텐데. 지하수로.
참 뭐라 해야 되지? 디지털 세계라는 것 자체가 일단은 실존하지 않는 세계인 거잖아요. 얘네들은 다 자아를 갖고 있어. 그러면 뭐지? 뭐
おい、光が見えるぞ。
자아를 갖고 있다? 그럼 디지털 삭제하면 다 자아도 사라지나? 히카리가 뭐야?
やったー、出口に着いたんだ。
출구로 나왔다.
うー、やっとヌメヌメのヌメモンから解放されるのね。
해방했다. 누메몬, 누메몬한테 해방했다. 안 기모찌? 하다는 거죠? 어? 뭐죠? 뭐야 또 왜 서브는 왜 리키죠? 왜 지하수로부터 시작하죠? 서브키 해볼게요.
あ、
아?
どうしたタケル。
리키 왜 그래?
さっきヌメモンたちから逃げるときにワッペンを落としてきちゃった。
누메몬한테 도망칠 때 뭐 했다는 것 같은데?
なんだ、そんなの帰ったら俺がいくらでも買ってやるよ。
뭐 언제라도 같이 가줄게.
うわあ、ヤマトって太っ腹。
야마토 멋있대.
でも、
まあヤマト、ちょっと戻るぐらいなら問題ないだろう。
데모
な、みんな。
잠깐 돌아가, 뭐 두고 왔대. 그래서 잠깐 돌아간대.
大切なものなんでしょ、タケルくん。うん。
そういうことなら仕方ないな。
뭐 소중한 걸 두고 왔다. 그래서 얘가 매튜가 어, 내 사줄게. 약간 의역하자면 그러면 뭐 잠깐 돌아가는 건 괜찮잖아? 그래. 이렇게 된 것 같아. 얼랭컵. 어, 역시 소라짱. 어? 파닥문 귀여워. 졸밥들밖에 없는데? 이렇게 레벨업 하는 게 있으니까. 레벨업이래. 변신하는 게 있으니까. 봅시다. 타케루 귀엽누. 리키 리키. 아, 꺼져. 다 씹고 갈게요. 뭐 찾아야 되나봐. 지금 중요한 걸 찾아야 되나봐. 소중한 거. 리키한테 소중한 걸 찾아야 되나봐. 리키한테 소중한 게 뭐죠? 리키한테 소중한 거? 인형 같은 거? 어? 뭐죠? 저 새끼 죽여보자. 저 새끼 뭐 쳐다보겠네. 야! 뭐야, 배고파. 밥 줘. 뭐야 이 새끼. 쓸모없는 새끼잖아. 어, 못생겼네. 어, 냄새나. 임플란트 했니? 아니면 틀니니? 뭐라는 거죠? 어, 조용히 해. 이 냄새난다. 그래, 죽이자. 그죠?
뭐죠? 왜 싸움 안 걸고 말 걸죠? 뭐 소중한 걸 두고 왔다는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피하고 이쪽으로. 어? 돌아가 볼까? 내가 볼 때 아까 여기서 울었잖아, 리키가. 여기다 두고 온 거 아닐까? 워매몬을 잡아야 되나? 잡아야 랜덤으로 드랍하나? 모르겠네. 뭘, 뭘 두고 왔다는 것 같은데. 뭘 두고 왔지? 워매몬이 가져간 건가? 좌측이 출구였죠. 우측으로 가볼게요. 저기 있네. 저 끝에 있네. 저, 저, 저 새끼 있네. 저 새끼. 꺼져, 꺼져 얘들아. 아! 똥 던지기! 왜 니들이 선방이냐? 니들이 선방이세요 왜? 야래 야래. 곤란데스네. 파닥문 계약한 거 봐. 사시나무 떨어버려! 와우! 센데 팔몬? 똥 던지기! 명불허전 텐타몬 평타 구십칠이죠? 이겼다잉. 빅토리. 나이스.